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공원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나요?
네, 하지만 정해진 지역에서만 가능합니다. 규칙 표지판을 꼭 확인하세요.
그럼 강아지 산책도 할 수 있나요? 우리 개가 운동이 부족해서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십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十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공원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나요?
네, 하지만 정해진 지역에서만 가능합니다. 규칙 표지판을 꼭 확인하세요.
그럼 강아지 산책도 할 수 있나요? 우리 개가 운동이 부족해서요.
네, 리드줄을 꼭 착용하셔야 해요. 만약 강아지가 규칙을 무시하면 벌점이 있을 수 있어요.
아하, 알겠어요. 그럼 바비큐 파티는 할 수 있나요? 고기를 너무 구워보고 싶거든요.
바비큐는 허가된 장소에서만 가능해요. 물론 지나치게 연기를 내면 주변 분들이 불쾌해할 거예요. 쓰레기는 직접 치우는 거 맞죠? 저희 집 개는 쓰레기통에 탁구공도 넣을 줄 알아요. 정말 똑똑한 강아지네요. 네, 공원은 모두가 깨끗하게 사용해야 해요.
공원에서 아이들이 놀이기구를 탈 때 안전수칙을 꼭 따라야겠죠.
네, 그리고 항상 보호자가 따라다니면서 주의해야 해요. 기구 위에서 요가 자세는 금지예요.
농구공을 너무 세게 던지면 주변에서 놀라지 않나요?
네, 그래서 공을 사용할 땐 항상 주변을 잘 살펴야 해요. 공이 연못에 빠지면 오리는 기뻐할지도 몰라요.
만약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빠른 속도로 달려도 되나요?
천천히 달려야 해요. 달리다가 비둘기랑 충돌하면 뉴스에 나올지도 몰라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공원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공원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나요? 你好，请问在这个公园可以滑滑板吗？ 스케이트보드, 滑板。
네, 하지만 정해진 지역에서만 가능합니다. 규칙 표지판을 꼭 확인하세요. 네, 하지만 정해진 지역에서만 가능합니다. 규칙 표지판을 꼭 확인하세요. 可以哦，但只能在指定区域，请务必看清楚规则标志。 정해진 지역, 指定区域。
그럼 강아지 산책도 할 수 있나요? 우리 개가 운동이 부족해서요. 그럼 강아지 산책도 할 수 있나요? 우리 개가 운동이 부족해서요. 那可以遛狗吗？我家狗狗真的需要运动一下。 산책, 散步。
네, 리드줄을 꼭 착용하셔야 해요. 만약 강아지가 규칙을 무시하면 벌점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리드줄을 꼭 착용하셔야 해요. 만약 강아지가 규칙을 무시하면 벌점이 있을 수 있어요. 可以的，但一定要牵绳。如果狗狗不守规则，可能会被记点哦。
二점 扣分. 아하, 알겠어요. 그럼 바비큐 파티는 할 수 있나요? 고기를 너무 구워보고 싶거든요. 아하, 알겠어요. 그럼 바비큐 파티는 할 수 있나요? 고기를 너무 구워보고 싶거든요. 原来如此，那可以办烤肉派对吗？我真的很想烤点肉。 바비큐 파티, 烤肉派对.
바비큐는 허가된 장소에서만 가능해요. 물론 지나치게 연기를 내면 주변 분들이 불쾌해할 거예요. 바비큐는 허가된 장소에서만 가능해요. 물론 지나치게 연기를 내면 주변 분들이 불쾌해할 거예요. 烤肉只限在指定的地方哦，如果烟太大，可能会让其他人不舒服。
허가된 장소, 許可場所. 쓰레기는 직접 치우는 거 맞죠? 저희 집 개는 쓰레기통에 탁구공도 넣을 줄 알아요. 쓰레기는 직접 치우는 거 맞죠? 저희 집 개는 쓰레기통에 탁구공도 넣을 줄 알아요. 垃圾要自己清理，对吧？我们家狗还会把乒乓球丢进垃圾桶呢。 치우다, 清理.
정말 똑똑한 강아지네요. 네, 공원은 모두가 깨끗하게 사용해야 해요. 정말 똑똑한 강아지네요. 네, 공원은 모두가 깨끗하게 사용해야 해요. 哇，真聪明的狗狗！是的，大家都要维护公园的干净。 깨끗하게, 干净地。
공원에서 아이들이 놀이기구를 탈 때 안전수칙을 꼭 따라야겠죠. 공원에서 아이들이 놀이기구를 탈 때 안전수칙을 꼭 따라야겠죠. 小朋友玩游乐设施也要遵守安全规则，对吧？ 놀이기구, 游乐设施.
네, 그리고 항상 보호자가 따라다니면서 주의해야 해요. 기구 위에서 요가 자세는 금지예요. 네, 그리고 항상 보호자가 따라다니면서 주의해야 해요. 기구 위에서 요가 자세는 금지예요. 对，还要有家长陪同，千万不要在溜滑梯上练瑜伽。 보호자, 中国人。
농구공을 너무 세게 던지면 주변에서 놀라지 않나요? 농구공을 너무 세게 던지면 주변에서 놀라지 않나요? 投篮太用力会不会吓到旁边的人？ 농구공, 篮球.
네, 그래서 공을 사용할 땐 항상 주변을 잘 살펴야 해요. 공이 연못에 빠지면 오리는 기뻐할지도 몰라요. 네, 그래서 공을 사용할 땐 항상 주변을 잘 살펴야 해요. 공이 연못에 빠지면 오리는 기뻐할지도 몰라요. 是的，使用球类时要注意周围，如果球掉进池塘，说不定鸭子会很开心呢。
연못, 池塘. 만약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빠른 속도로 달려도 되나요? 만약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빠른 속도로 달려도 되나요? 骑脚踏车可以骑很快吗？ 자전거, 脚踏车.
천천히 달려야 해요. 달리다가 비둘기랑 충돌하면 뉴스에 나올지도 몰라요. 천천히 달려야 해요. 달리다가 비둘기랑 충돌하면 뉴스에 나올지도 몰라요. 请慢慢骑，不然撞到鸽子可能要上新闻了。
충돌, 冲突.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공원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나요?
네, 하지만 정해진 지역에서만 가능합니다. 규칙 표지판을 꼭 확인하세요.
그럼 강아지 산책도 할 수 있나요? 우리 개가 운동이 부족해서요.
네, 리드줄을 꼭 착용하셔야 해요. 만약 강아지가 규칙을 무시하면 벌점이 있을 수 있어요.
아하, 알겠어요. 그럼 바비큐 파티는 할 수 있나요? 고기를 너무 구워보고 싶거든요.
바비큐는 허가된 장소에서만 가능해요. 물론 지나치게 연기를 내면 주변 분들이 불쾌해할 거예요.
쓰레기는 직접 치우는 거 맞죠? 저희 집 개는 쓰레기통에 탁구공도 넣을 줄 알아요.
정말 똑똑한 강아지네요. 네, 공원은 모두가 깨끗하게 사용해야 해요.
공원에서 아이들이 놀이기구를 탈 때 안전수칙을 꼭 따라야겠죠.
네, 그리고 항상 보호자가 따라다니면서 주의해야 해요. 기구 위에서 요가 자세는 금지예요.
농구공을 너무 세게 던지면 주변에서 놀라지 않나요?
네, 그래서 공을 사용할 땐 항상 주변을 잘 살펴야 해요. 공이 연못에 빠지면 오리는 기뻐할지도 몰라요.
만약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빠른 속도로 달려도 되나요?
천천히 달려야 해요. 달리다가 비둘기랑 충돌하면 뉴스에 나올지도 몰라요.
스케이트보드, 滑板,
정해진 지역, 指定区域.
산책, 散步,
벌점, 扣分.
바비큐 파티, 烤肉派对,
허가된 장소, 許可場所.
치우다, 清理,
깨끗하게, 干净地.
놀이기구, 游乐设施,
보호자, 照顾人.
농구공, 篮球,
연못, 池塘.
자전거, 脚踏车.
충돌, 冲突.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